제자훈련 before, 남들에게는 후하면서 가족들에게는 엄하게 했습니다. 식구들을 직원들을 대하듯이 사무적으로 대했습니다. 사회일을 한다는 명목으로 집안일은 모른 채 하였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는 자식들 잘 길러주고 집안의 대소사 잘 챙겨주고 사회생활에 별 잔소리 없어 그냥 무덤덤하게 일상적으로 살아왔습니다. 제자훈련 애프터. 제자훈련의 사명감이 가족들과의 관계 회복임을 듣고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변해야 가족이 변하고 회사가 변하고 삶이 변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가족들과의 관계 회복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체험적으로 느낄 때가 많아졌습니다. 제자훈련의 생활 숙제인 한 부분인 아내와의 여행을 통해 아내의 눈물도 보았고 아내의 내면의 깊은 이야기도 듣게 되었습니다. 성공한 인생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내의 기쁨이 없는 성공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무엇이 제일 소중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사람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자 훈련을 통하여 철들었습니다.